안녕하세요, 조실장입니다. 자, 오늘 또 재미난 작업. 요즘에 영상이 다 정관 작업 다 끝날 때쯤에 말로만 하는 게 있죠. 예전에는 영상을 계속 분해조립 영상도 올리고 했는데 이제 일도 많이 줄고 유튜브도 뭐 제가 신경 써서 한다고 해도 영상 편집자나 이제 뭐 그런 부분이 없고, 제가 영상 핸드폰으로 찍고 영상 핸드폰으로 편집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서툴고 어색하고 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이 없다 보니까, 그리고 또 겨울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촬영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상이 제대로 못 올라가고 있는데, 자, 오늘은 벤츠 S클래스 222 후기입니다. 이게 엔진이 656 엔진 아시죠? 자, 디젤 S400입니다. 요거 요즘에 좀 말들이 많죠. 내구성이 워낙 지금 안 좋다 보니까. 자, 첫 번째로 지금 이 작업은 헤드 로커 커버 요 작업을 했는데, 누유 때문에 일단 좀 고질병 있는 것들, 그 워터펌프도 교환을 했는데, 워터펌프에 진공호스 꽂히는 거 아시죠? 그 워터펌프에 진공호스 꽂히는 부분에서 반대로 냉각수가 나와가지고 이런 진공 라인으로 진공 솔밸브들이 있는데, 이런 진공 호스 라인으로 이제 냉각수가 유입이 되면서 그 라인을 막아서 출력 제한, 이제 터보랑 이런 것들을 같이 쓰기 때문에 출력 제한이 걸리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엔진 내부에 여기 뒤쪽에 체인이 걸리는데 내부 깊숙한 곳에 엔진오일 펌프, 그 다음에 진공 펌프, 팬덤 펌프로 이제 두 가지 타입이 내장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 부분에서도 고질적인 문제 부분이 있어서 진공 라인으로 엔진 오일이 이제 나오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. 그런 부분 뭐 문제만 없다고 하면은 전반적으로 괜찮은 엔진인 것 같긴 한데, 그리고 로커 암발 쪽 베어링 좀 문제 되는 거, 뭐 그렇게 따지면은 탈차는 아닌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274 4기통 그것도 뭐 환기 밸브랑 뭐 고질병이 조금 있긴 하지만 연료호스 좀 새고 그거는 아마 리콜이 됐던 것 같기도 하고, 뭐 그 엔진은 제가 개인적으로 내구성이 제일 좋지 않나 싶어요. 뭐 어쨌든 요 656 엔진 이제 AS 끝나서 이제 오는 차량들이 좀 있기는 하는데 아직 크게 저희 쪽으로 오진 않아서. <clears throat> 그리고 문제는 이 로커암 커버 요 볼트들, 이런 저 조그만한 볼트들이 개선품이 스틸로 변경됐습니다. 스틸로. 개선 전거는 안 붙죠. 요게 재사용을 하면은 거의 부러진다고 봐야 됩니다. 이 차도 전에 작업을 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볼트가 하나가 부러져 있었는데 그 부분도 21개라는 볼트 개수가 들어가는데 문제는 부속값입니다. 부속값. 로커 커버 다 순정으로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로커 커버 어셈블리 주문을 하면은 보통 볼트 가스켓 다 세트로 묶어서 판매를 하는데 얘네들은 지금 다 별도네요. 로커 커버가 60 얼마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가스켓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가? 뭐 한 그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하나당 대략 한 7만원에서 6만원? 뭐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것만 해도 지금 6만원씩 6개라 그랬네요. 36만원 정도 잡고 그것만 벌써 돈 100만원입니다. 헤드 커버 어셈블리랑 가스켓만. 문제는 재사용이 안되는 문제가 있어서 바뀐 개선 볼트 하나당 26,000원 몇백원, 26,000원 잡아도 10개면은 26만원, 20개면은 52만원, 그 53만원 얼마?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54만원? 물건값만 이게 150만원, 말도 안 되는 금액이라서. 근데 어쩔 수 없이 볼트를 갈아줘야 됩니다. 안 갈아주면은 부러진 거 여기다 빼놨는데, 아이고, 이렇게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부러져 가지고, 금액이 너무 너무하네, 너무해.
애초에 이런 부분은 좀 잘 만들어 줬으면 좋을 것 같았는데, 어쨌든 만약에 이제 로커 커버 누유가 있다, 얘도 지금 누유기가 살짝 보였는데 이 몸통에서 물건이 없어 가지고 일단 얘는 재사용하기로 했는데, 일단 로커 커버 교환할 때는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. 그냥 디젤차들 작업하듯이 레일 파이프들 풀어주고 인젝터 뽑아내고, 근데 걸리는 부분은 여기 볼트 하나가 살짝 걸린다. 여기 보이죠? 볼트 머리 위로 요거는 뭐 그냥 이렇게 하나 풀면 되고, 그 다음에 걸리는 게 뒤쪽에 저 EGR 쪽 요 머리 부분이 걸려가지고, 아야야야, 뒤쪽에 보면은 볼트 3개 숨어 있는데 그거 풀고 로커 커버 탈거하면 됩니다. 그 3개 푸는 게 공간이 조금 힘드네요. 맞는 공구도 좀 찾기가 쉽지가 않고. 자, 오늘은 간단히 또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봤네요. 혹시라도 요거 벤츠 S클래스 S400 디젤 로커 커버 교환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볼트 알루미늄이니까 무조건 개선품으로 교환해줘야 되고, 어셈블리 주문을 해도 가스켓은 다 별도라는 거. 그래서 물건값이 어마어마하네요. 이건 <laughs> 너무할 정도로. 애프터가 이제 나중에는 나올 것 같긴 한데 다 벤츠 전용으로 순정으로 하는데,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뭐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나중에는 작업 영상으로 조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작업 끝. 감사합니다.